늦어가지고 지금 후다닥 가야 돼. 후다닥 후다닥 갈게요. 그래서 아유, 세수도 안 하고 나왔네. 저처럼 이렇게 워킹맘들, 또 워킹 아빠들, 아빠분들, 아빠들도 요즘 피부관리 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근데 남자들은 요즘 보톡스도 맞으러 가시고 많이 관리하시는 분들은 하시지만, 나는 왔다 갔다 하기도 귀찮고, 또 지금 같은 계절에는 연말이라서 회식도 많고 또 모임도 많고 술 드시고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또 피부관리 하겠어요? 어디를 찾아다니겠어요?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그냥 간단하게 굳이 내가 시간 투자를 하지 않고서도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냥 팩하고 떼기만 하면 돼요. 요게 아직도 안 말랐어요. 60분 팩이. 그러니까 차를 타고 가면서 피부관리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따로 내가 시간을 내지 않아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일반 부직포 팩이랑 달라요. 부직포 팩, 마스크팩, 그럼 마스크팩 내가 세수 안 하고 아침에 마스크팩 해야지 하시는데, 일반 부직포 팩이랑은 달라요. 부직포 팩은 그 기능이 없어요. 노폐물 흡착 기능이 없고, 바이오셀룰로스 마스크팩에 그 기능이 있습니다. 시트팩이 다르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붙이시고 이제 출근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출근길. 저는 약 1시간 정도 걸리니까 딱 맞을 것 같아요. 아직도 안 말랐어요. 부직포팩 같았으면은 제가 떼지 않아도 그냥 우르르 떨어졌겠죠. 말라서. 지금 제가 또 히터를 빵빵하게 틀었잖아요. 한 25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냥 일반 부직포 팩은 마르겠죠. 근데 지금 60분 팩은 아직도 촉촉해요. 여기 이 수분기를 좀 보여드려야 돼. 이 에센스. 이렇게 보이시나요? 제가 눈은 안전운전 해야 되기 때문에 눈은 앞에 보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20분, 22분. 차가 많이 막혀요. 차가 많이 막히고 조금 정차가 될 것 같은데 움직이고 될 것 같은데 움직이고 그러네요.
저는 또 이제 피부를 관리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겨울철 자체가 다른 계절에 비해서 피지 분비가 덜해요. 피지 분비가 덜하니까 더 건조해지는 계절이 겨울입니다. 그래서 건조해지면 주름이 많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그냥 일상적인 루틴대로 사계절 내내 이중 세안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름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지금 같은 겨울철에는. 그러니까 두 번 세안할 거 한 번으로 줄이세요, 여러분. 한 번으로 줄이시라는 게 그래야 피부가 덜 늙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게 어떻게 한 번으로 줄여요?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저처럼 저 세수 안 하고 왔잖아요. 아침 세안 안 하거든요. 거의 안 해요. 근데 더럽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그리고 찝찝하지 않아요. 이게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생각을. 좀 마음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피부에 더 도움이 됩니다. 피부에 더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60분 팩 제가 지금 하고 있는 30분이 넘었는데, 시간을 잠깐 볼게요. 30분이 넘었는데도 지금 마르지 않아. 이게 일반 부직포 팩 같았으면 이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60분 팩은 재료 자체가, 원재료 자체가 바이오 셀룰로스 마스크팩이에요. 바이오 셀룰로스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듣는 분도 계실 텐데, 요거는 천연 코코넛 과육을 얇게 슬라이스해요. 이렇게 마스크팩으로 만들어지게. 그래서 천연인 거죠. 먹을 수도 있는 천연이에요. 근데 이 바이오셀룰로스 마스크팩은 기본적으로 노폐물 흡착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 기능이 있어요. 이게 일반 부직포 팩을 아침에 하신다? 그러면 또 안 되죠. 근데 세수를 안 하고 세안을 안 하고 60분 팩은 가능해요. 세수를 안 하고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노폐물 흡착 기능이 있기 때문에 세수를 안 해도 제가 조금 있다가 지금 사무실 도착하면은 팩 뗀 후를 보여드리겠지만 떼고 나면 피부가 되게 맑아 보여요. 맑아 보이고 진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팩을 하고 60분 지나서 떼시면 화장도 잘 먹어요. <laughs> 겨울철에는 피지 분비가 더 적고 주름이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건조해지니까. 건조해서 관리를 잘못하면 주름이 막 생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두세 번 세안할 거 한 번으로 줄이면 돼요. 그러니까 세안을 아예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또 여자분들은 화장을 많이 하시잖아요. 화장을 하시니까 2중 세안, 3중 세안 해야지 깨끗하게 되고 내 피부가 더 좋아진다라고 하지만, 이 세안제를 사용하게 되면 세안제가 우리 피지를 몽땅 없애버려요. 없애버리기 때문에 두세 번 세안하시는 분들 꼭 한 번으로 줄이세요. 근데 어떻게 한 번으로 줄여요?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 화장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저녁에 좀 세안을 좀 자극이 적게 해면 세안으로 좀 바꾸시고 클렌징 밀크로 닦아내시고 해면 세안으로 좀 자극 적게 세안을 하시고요. 여기 도로가에도 뭐 도로야 뭐 가장 첫 번째로 정비되는 거니까 정비를 하실 테니까 눈은 없고. 제가 이제 도착했거든요. 이제 그리고 지금 이제 마스크팩 떼볼게요. 60분. 그리고 요렇게 작아져요. 요건 생분해도 돼요. 보시면 얼굴 좀 가까이 갈게요. 제가 지금 지하 주차장이라서 잘 안 보이니까 갔거든요. 보세요. 아직도 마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처음보다는 약간 말랐는데 아직도 그렇게 다 마르진 않았고, 제가 히터를 그렇게 세게 틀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요 셀룰로스 마스크팩은 피지 흡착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세안하지 말고 세수하지 않고도 바르셔도 뭐 저녁에 나 막 뒤적거리느라 잠자느라고 뭐 노폐물이나 또 세안 안 하면 찝찝한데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한 사이즈는 여성 스타일, 얼굴 좀 작으신 분들, 여성 스타일에 맞는 사이즈고요. 남성분들도 저는 얼굴이 좀 큼지막해 하신 분들도 괜찮아요. 좀 사이즈가 넉넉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만 지금 하고 뗐는데도 얼굴이 좀 맑아 보이죠? 요렇게 윤기까지 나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화장하시면 더 잘 받을 거고요. 화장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이 오일밤 히터 틀면 요렇게 건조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하면 돼요. 요렇게. 저는 지금 화장 안 했기 때문에 요렇게 그냥 펴발라도 되고, 화장하신 분들은 요렇게 톡톡 두드리시면 돼요. 톡톡 두드리시면 그 안에 이렇게 그 위에 이렇게 보습막도 만들어주고 피부에 윤기도 더 날 거고요. 저는 이렇게 화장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펴바를게요. 그러면 이 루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저는 이 입술, 여러분들 립밤 많이 바르시잖아요. 이렇게 오일밤 발라주시면 이게 먹을 수도 있는 안전한 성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입술까지 발라주시면 돼요. 요게 바로 오일밤입니다. 요렇게 해서 저는 이제 출근합니다. 출근하러 제가 지금 또 얘기하느라고 늦어졌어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이제 도착했거든요. 이제 신나게 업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